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레인보우칸 왕검이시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대천군에게 명하노라. 어젯밤 창조주이신 마고 삼신의 명을 받았습니다. 대창, 대천군은 창조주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모든 깨우친 인류들은 대천군에 속합니다. 지구와 인류를 구하라는 명을 하달받았습니다. 사악한 마음을 품고 감히 창조주의 자리를 넘본 배신자 루시퍼 대천사와 그를 따르고 추종하는 일루미나티 딥스테이트의 악의 무리들을 소탕하고 척결하라. 창조주로부터 버림받고 땅으로 쫓겨난 앙갚음으로 창조주께서 가장 사랑하고 애지중지한 지구별을 다스리던 대조선 제국을 식민지화하고 대조선 제국의 백성을 노예화하여 지구별의 모든 황금을 강취하고 특히 창조주의 적장자이자 천손, 천손민족인 한민족을 잔인하게 도륙하고 살상하며 영토를 강탈한 미제국주의 딥스 무리들을 전 인류에게 사죄하고 죄를 뉘우쳐라. 대조선 제국은 일찍이 창조주께서 지구별의 주인으로서 지구별을 다스리게 하셨는데 홍익인간, 홍간, 홍익인간 이념으로 착하고 선한 백성들을 다스렸습니다. 다스리되 군림하지 않았고 호령하되 지배하지 않고 자유롭게 백성들을 보듬어 왔습니다. 간악무도한 사탄 악마인 루시퍼 졸개무리인 딥스들의 간교한 술책에 대조선 제국의 천자는 결국 패망하고 막대한 황금을 강, 강탈당하고 이 땅으로 퇴출됐습니다. 불과 백이십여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대조선 제국의 후예로서 우리 선조들이 딥스로부터 겪고 당한 한 맺힌 피눈물의 절규를 들으시지 않으십니까? 지금도 머물 곳을 찾지 못해 구천을 헤매는 영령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가? 우리들에게 부르짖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영원한 안식처 대조선 제국을 되찾아라. 대조선 대천군들이여, 죽기를 각오하면 영원히 살 것이요, 살기로 작정하고 회피하면 영원히 죽을 것이다. 죽음을 각오하고 영토를 회복하려는 마음을 가지면 결코 죽음이 없을 것이다. 앞으로 이 세상이 뒤집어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지각이 변동하고 대륙이 쪼개지면서 해일과 화산 폭발로 인해서 많은 인명들이 소멸될 것입니다. 앞으로 그 방법을, 살아남을 대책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최소한 해발 이백 미터 이상 높은 지역에 안주할 것이며, 되도록이면 해안가 도시는 피하시고 내륙으로 이주하시면 생명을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항간에서는 십성지가 어느 곳이니 저곳이니 하면서 말들이 많으나 십성지 따위는 없습니다. 고지대에 머무르시고 해안 도시를 피하시면 바로 그곳이 십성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 슈만 공명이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앞서서도 말씀을 올렸지만 슈만 공명이 칠 점 이오 헤르츠로 떨어졌습니다. 많은 여파가 밀려왔지만 요행히도 하룻밤 사이에 삼십 헤르츠나 상승시켜서 현재 칠 점 오공 헤르츠로 안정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업그레이드되어 팔 점 오구 헤르츠로 상승시켜서 차원 상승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 차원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마음을 준비하시고 몸을 보증하셔서 차크라를 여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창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주파수가 상승하는 레인보우 공명의 파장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아메리카 동부 연안 십사 개 주는 지각 변동에 의해서 침식되어 바닷속으로 가라앉게 될 것이며 캘리포니아 반도 역시 태평양 해저로 내려앉게 될 것입니다. 일본 열도는 혼슈, 도쿄 지진대를 비롯해서 북쪽으로는 거의 다 바닷물로 내려앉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최소한 전 세계의 해수면은 이십에서 삼십 미터 상승하게 됩니다. 며칠 전에도 방송을 드렸던 소돌 아들바위 공원의 해안가도 바닷속으로 가라앉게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 준비를 하고 내륙으로 이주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최소한 육 개월 기간은 더 연장해 주셨으면 하고 바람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마고 삼신께서 소자를 긴히 쓰실 생각이 계시면은 연장을 시켜 주실 것입니다. 만약에 내년에 실시가 되지 않더라도 서서히 그 징후가 나타나면서 세계 도처에서 크고 작은 재난들이 속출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정해놓은 수순입니다. 지구의 변화는 이만 오천팔백 년을 주기로 한 번씩 로테이션 됩니다. 지구 축이 바뀌면서 그리고 천체 별자리가 바뀌어지면서 물병자 자리에 들어서서는 그동안 부패해도 부패하고 달아졌던 지각을 다시 재정비하기 위해서 땅의 어머니 물갈이 옷을 갈아입게 됩니다. 새로운 땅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지각을 뒤집어 엎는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인류의 모든 지나온 업보들을 물병자 자리에서 깨끗이 씻어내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백이십여 년간은 안정된 생활을 유지하면서 또 이만 오천팔백 년의 세월이 흘러가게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점에 도달했으니 만반의 준비를 가지, 가지시고 귀 기울여 들으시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의 마음에 달려있으나 자연의 이치는 그렇게 순환되어 왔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